안녕하세요, 호도령입니다. 오늘은 2024년도 갑진년에 뱀띠분들 운세를 좀 말씀드릴게요. 다 이거는 다 아주 띠로 보는 거기 때문에 가볍게 참고만 하시고 절대 맹신하신다거나 그런 수준의 얘기들은 아니니까요. 즐겁게만 참고해서 봐주세요. 일단 신사생에 나는 2001년생 분들 다 올해 24살이 되신 건데, 이분들은 올해 이제 변동수나 변화운이 들어왔어요. 어떻게 보면 진로를 바꾸신다던가 일하고 있으신 거에서 큰 틀을 바꾸신다던가 이런 운을 들어온 거거든요. 그래서 뭔가 이 부분을 고민하시거나 뭔가 좀 결정 갈등하시는 분들이 좀 있다면 좀 바꾸셔서 진행을 하셔도 괜찮은 때이기 때문에 한번 생각을 조금 좀 더 깊게 한번 해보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기사생에 나는 1989년생 분들 올해 36살이 되신 건데, 이분들은 좀 문서운이 좀 들어왔어요. 올해 말 그대로 좀 운이 좀 있어요. 승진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어떻게 보면 결혼이 될 수도 있고 좋은 운들이 좀 들어와 있기 때문에 다 좋으신데, 사람 때문에 많이 좀 힘들어질 수도 있고 내가 괜히 힘이 빠질 수도 있어요. 그래서 뭔가 좀 나만 생각하고 복잡하지 않게 간단간단하게 흘러가신다고 생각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정사생에 나는 1977년생 분들 올해 48살이 되시는 건데, 이분들은 어떻게 보면은 지금 올해 승진운이라든지 내가 내 있는 자리에서 빛을 발하는 운이 좀 들어와 있거든요. 근데 이게 좀 빛이 들어오고 뭔가 운이 좀 좋게 들어왔다 보니까 아무래도 사람이 좀 실수도 같이 연발할 수가 있어요. 실수만 하지 않으시면 올해를 완벽히 내 걸로 즐겁게 가져갈 수가 있는 때이기 때문에 늘 잘하신 것도 좀 더 확인해 보시고 잘 못하던 것도 당연히 더 확인해 보시겠지만 매사에 내가 실수만 하지 않는다면 올해는 되게 좋게 가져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일사생에는 1965년생 분들 올해 60세가 되신 분들인데, 이분들은 올해 금전운이 좀 좋게 들어와 있어요. 그러니까 돈이 조금 붙는다라는 해거든요. 어떻게 보면은 물건을 집을 팔든 부동산을 팔든 할 때도 재가도 조금 받을 수 있으신 거고, 뭔가 차를 팔든 그것도 마찬가지신 거고요. 아니면 뭔가 막혔던 돈들이 들어오신다던가 뭔가 이런 때가 지금 들어와 있기 때문에 뭔가 이런 부분을 지금 계속 좀 잘 안 풀려서 밀어두신 부분이 좀 있다면 올해는 조금 진행을 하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계사생이 나는 1953년생 분들 올해 72세가 되시는 분들인데, 다행히 연세가 좀 있으시지만 건강이나 이런 사고나 몸쪽으로는 크게 문제가 되는 해는 아니신 것 같아요. 근데 조심하셔야 될 거는 조금 손재수가 따라요. 그래서 내가 가지고 돈이 자꾸 샌다라는 소리거든요. 어떻게 보면 사기를 당하실 수도 있고 금전이 조금 모아뒀던 게 나갈 수가 좀 있어요. 그래서 뭔가 이럴 때는 투자라든지 뭔가 사람을 믿고 조금 하시는 거는 좀 피하시는 게 좀 좋고, 금전거래는 당연히 피하시는 게 좀 좋습니다. 그 외적으로 큰 문제가 없으시니까 요것만 조금 신경을 썼으면 좋으실 것 같고요. 일단 올해 갑진년의 뱀띠분들 운세였습니다. 그럼 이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가볍게 띠로만 보는 거니까 참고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